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아까 처음에 방송 킬 때도 말했지만 시간이 좀 늦었어요. 예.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오늘 경기 왁구가 너무 가기 싫게 생겼어요. 처음부터. 예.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다 쉴까 하다가 경기가 어렵다가 아니라 가기 싫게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주말에 쉬기 위해서 예, 빠르게 했습니다. 경기 고민은 족도 없어요. 그러니까 가는 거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정답지는 나와 있어요. 예. 근데 그게 이게 씨발 이게 맞나 하면서 그냥 그런 느낌이 들 뿐이지 꼭 해야 될까 이걸? 예. 그런 느낌입니다. 왜 어제 쓰리폴 먹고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이번 주를 왜 이런 병신 같은 경기들에 내 목숨을 태워야 할까 하는 그런 기분이죠. 여러분들 갈 거면 소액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짤짤이 치세요. 예. 적당히 합시다. 예. 물론 이런 날이 더 잘 맞을 수는 있어요. 경기에 아까도 말했지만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냥 흔히 말하는 그런 느낌이야. 농구로 따지면 삼성이랑 엘지랑 둘이 게임하는 기분이지. 아, 언더 찍으면 돼? 언더 찍으면 되는데 내가 그 경기를 봐야 될까? 예. 그런 기분이야 심적으로. 예. 내가 굳이 이래야 할까? 예. 마음이 아파요. 저는 경기를 봐야 되는 사람 입장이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냥 찍고 방에 그냥 씨발 술 마시러 나가든 춤추러 나가든 탱자 탱자 놀러 가시면 되지만 저는 그거를 또 다음날 씨부려야 되기 때문에 봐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봐야 돼요. 고문을 당해야 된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 세 경기 중에 그나마 덜 족같은 경기가 뭘까 생각만 했을 뿐입니다. 예. 자, 가봅시다. 아스카이 대 가스. 음, 절레절레 하고요. 자, 일단 오늘 제가 왜 짜증이 나는지 딱 보자. 첫 경기부터 나오잖아요. 에스케이 대 가스 경기가 뭐 나쁘진 않아요. 이 새끼들이 당연히 경기력이 나쁜 친구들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거잖아. 이 왜 이래? 이거 잘못 쓴 거 아니냐? 이거, 이거 아니야? 아이 씨발 농구 이거 왜 이래 이거. 아니 씨발 맨 심심하면 칠십 점대 찍는 새끼들이 왜 이래. 육십팔 점 오는 얼마나 메가패스급으로 달려야 되는 거냐 이거는. 어이구야 씨발 평균이 사십삼이네. 어휴 씨. 와 shit the fucking. 한 쿼터 조루 나오는 순간에 이건 즉사다. 오십, 오십을 박아도 씨발 언더가 뜨겠다 야. 이런 거 많이 봤잖아 얘들아. 일, 이 쿼터에 오십, 오십 박아서 백 점 됐다. 아이, 오바다 퇴근해라 했는데 삼, 사 쿼터 갑자기 삼십이, 삼십사 언더. 이런 씨발 끔찍한 거 많이 봤잖아 얘들아. 느낌이 안 좋아. 아, 달리긴 하겠지 당연히 에스케이가. 예. 김선형 대 이대성인데 달리겠지 이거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달리는 요소는 있는데 아 씨발 다 넣을 거야? 아니 니네 야투율 칠십 퍼센트 넘길 수 있어? 못 넘겨요. 아 솔직하게 해서 매치업상으로 이거는 언더오버를 찍기에는 막상 그렇다고 언더를 찍자니 기준점 높다 드리면서 예. 기준점 빨로 언더를 찍자니 근본적으로는 달리는 요소가 많아. 그래서 그 야투가 쏙쏙만 들어가면 막말로 일 분에 육, 칠 점씩도 들어갑니다. 이런 매치는. 예. 근데 그 달리는 구간과 안 달리는 구간의 격차가 이거는 거의 뭐 씨발 하늘과 땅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굉장히 언더오버는 위험하다. 예.
그래서 이걸 승패로 살짝 깝짝, 깝쳐보려고 하니까 아, 에스케이가 홈도 아니고 원정인데 마헨을 사 점 오까지 받는다라. 좀 후하게 줬어요. 사실 에스케이랑 까공이랑 순위 차이가 안 나거든요. 이제 까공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예, 순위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요. 연승도 쭉쭉 달리면서. 물론 최근 두 경기는 따였지만. 근데 가스공사 가장 최근 경기 진 거 그 디비전은 삼십 점 차 말린 거는 그 자연재해 맞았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항상 말하죠. 일 년에 한두 번 내지는 두세 번. 어떤 팀이든지 어떤 선수든지 그 날이 온다. 두경민이 그 날이 왔어요. 그냥 신이 접신을 했어요. 사십 몇 점. 아니 국내 선수가 혼자 사십 몇 점을 박아버리는데 뭐 어떻게 이깁니까 그건 씨발. 심지어 그것도 뭐 존난 살을 때린 것도 아니고 야투율도 존나 높았는데 현실적으로 그런 경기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런 경기는 그냥 아 씨발 똥 밟았네? 좆됐다 하면서 예, 그냥 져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그때 전에도 말했잖아. 그래서 다음 경기 두경민 존나 못하고 디비 진다 그랬는데 상대가 엘지예요. 내일. 음. 그래서 모릅니다. 예, 상대가 좀만 사람다운 새끼였으면 에스케이나 인삼 정도만 됐어도. 음. 아 씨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적으로 되게 애매한데 그러면 좀 냉정하게, 예, 이 지금 불타오르는 이 좆같은 기준점에 대해서 불타오르는 가슴을 잠시 진정하고 조금만 냉정한 시선으로 경기를 바라보자면 매치업상 까공이 제일 장점을 주는 게 항상 말하죠. 빅포워드 쪽이라고. 그게 그게 에스케이전에서는 안 먹혀요. 예, 에스케이도 그쪽에 강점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예. 심지어 또 초이가 복귀하면서 제가 말해서 까공이나 에스케이나 가지고 있는 장점은 똑같습니다. 가드진의 속도 플러스 그 포워드진까지 그 속도에 가담해 줄 수 있는 능력. 결국 그러면은 나머지 부분에서 차이는 자밀원이죠. 예. 까공이 할러웨이를 주축으로 했을 때 자밀원이를 막는 거는 생각보다 쉽진 않다. 근데 수비는 할 수 있어요. 문제는 공격이죠. 예, 원희가 속도가 없는 선수가 아니고 원희도 국내 짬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비는 모르겠는데 공격은 내가 봤을 때 정말 힘들어 보인다. 예. 아, 에스케이 그렇다고 까공이 은도혜를 쓰기도 그렇고 참. 예. 제가 꿈에서 은도혜가 또 부상당하는 꿈을 꿔가지고 오늘, 예. 뭔가 약간 이거 씨발 시그널인가요? 예. 어, 현실적으로 매치업이 다 또이또이해서 이런 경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좀 끔찍한 정도로 무득 구간이 생기거나 미친 듯이 달리거나. 그래서 아까도 말했죠. 언더오버는 제가 봤을 때 뭐 아니면 도예요. 예. 그래서 기준점을 높게 준 것 같아요. 예, 배트맨의 시그널을 따라가면 오버긴 한데, 에, 씨발 뭐 내가 트와이스도 아니고 씨벌. 예. 어지럽죠. 그래서 저는 어쨌든 간에 굳이 이 경기에서 땡긴다면,
부산장수님 별풍선 천삼백 개 감사합니다.
어, 깜짝이야. 어, 놀랬잖아. 어. 아, 나 지금 쏜 줄 알았어. 아, 씨발. 어, 어, 너 깜짝 놀랬네. 예.
아, 네. 항상 장외에서 터지던 거 모아서 한 번에 보니까 상큼하네요. 예. 아, 나 지금 쏜 줄 알았잖아. 형님 반갑습니다. 본방에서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예. 맨날 그 방송 안 할 때 미션 걸어주신 형님인데, 예. 네, 본방에서 처음 보네요. 예. 아, 어쨌든 간에 이 경기는 굳이 땡기면은 하, 마음은 아프지만 저는 사 점 오나 준 게 왠지 그냥 저쪽으로 가라고 하는 것 같아서 바로 그냥 통수 칩니다. 예, 에스케이 승에 오버 찍겠습니다. 어, 똔똔똔똔이 반갑다. 예. 뚜뚜뚜뚜뚜. 어, 에드벌룬 고맙다 얘들아. 그 들어온 김에 그 건빵 친구들 특히나 에드벌룬으로 팬가입 하나씩만 좀 해줘라. 예. 그치, 우리 같은 이 좋은 사회에, 예. 씨발 솔직히 말해서 씨 가성비 방송이다 배농 시즌은 얘들아. 예. 어, 솔직히 존나 잘 맞추는데 비교적 이 정도면, 예. 얼마나 혜자스러운 방송이냐. 예. 눈물이 난다. 예. 그래, 에드벌룬 팬가입이라도 하나씩만 해줘라. 큰 거 안 바란다 너네한테. 뭐 백 개씩 쏘라고 안 해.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카데 오케이. 예, 일단 오늘 남배가 좀 자존심이 상합니다 이거. 예, 남배가 좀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게, 예. 여배보다 기준점이 낮아요. 예, 여배보다 기준점이 낮습니다. 예. 어? 뭐야? 삼각벨 형님 반갑습니다. 어, 에드벌룬 반갑고 형님. 형님 그 쪽지를 보냈는데 형님 쪽지가 차단돼 있던데요 저번에. 예, 저번에 그 뭐 야구 시즌 막판이었나? 뭐 그 미정산 가지고 쪽지 보내라고 해가지고, 예, 쪽지 보냈는데 쪽지를 차단해 놓으셨던데요 그 전체로. 예. 어, 고맙다 네 개 팬가입. 뭐 에드벌룬이나 별풍선 네 개나 똑같지 뭐. 예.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 기준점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음, 미정산 어디까지 가야 되냐? <laughs> 이거죠. 예. 투투투투투투 어디? 어? 투폴 하나 있네요. 뭐 사월달까지 가야 되는데 형님. 예. <laughs> 뭐 미정산을 뭐 사월까지 갑니까 형님? 예. 그래도 형님 살아는 계시네요, 그치? 역시 그래도 신용도가 있던 사람들은 제가 죽이진 않거든요. <laughs> 잘래 잘래. 바로 처음 보는 새끼였다. 바로 모가지를 끄었습니다 형님. 예. 그치? 어, 팔 개월치 이자 좀 쳐주시고요. 예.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 벌써 오버가 몰렸어요. 예, 여배보다 기준점이 낮으면, 야, 너네도 생각해봐. 남자 농구가 여자 농구보다 기준점이 낮아. 뭐 백사십팔 점 오를 줬어. 오버 찍을 거잖아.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생각, 일단 생각을 버려. 문외 개념으로 어, 씨벌? 뭐지? 기준점이 낮네? 하고 막 오버를 찍는 거야. 생각을 해봐. 아까 말했잖아. 농구가 사십팔 점 오면 찍어도 돼. 여농보다 뭐 낮으면. 예. 근데 이거는 남농이 낮은 게 아니라, 아, 남배가 낮은 게 아니라 얘가 높은 거예요. 얘가 높은 겁니다. 얘가 낮은 게 아니에요. 얘는 무난해요. 이 새끼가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지금 초점을 맞추지 말고요. 여기에 맞추세요. 이 새끼가 미친놈인 겁니다. 여배에서 평균 이십일은 너무 높아요. 이 새끼들 퍽하면 십 점짜리 새끼는 새끼.
삼각별 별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예. 아, 또 정산 감사드립니다, 형님. 예. 형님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데, 예. 정산이라도 해주셨으니까 퀵변 하나 드시고요. 예. 아, 저 위에 거. 아, 나중에 지울게요. 예. 저 위에니까. 어쨌든 간에, 예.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그거 다 떼놓고 봤을 때 우카 대 오케이. 오케이가 이길 확률은 높죠. 정배니까. 왜? 용병이 있잖아. 그리고 용병이, 예, 어줍잖은 용병이 아니라 확실한 용병. 레오. 레오가 지금 올 시즌 들어서는 거의 뭐 용병 중에서는 확실히 언터처블, 예, 가장 눈에 띄는 선수죠. 예. 뭐 당연히 검증이 된 선수고 몇 년 전부터. 예. 어, 솔직히 말해서 레오라는 그 존재감을 까기가 어렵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번 경기도 오케이가 물론 좋은 경기력 보여주면서 뭐 이기고 짜고 하지만 레오가 말고 나머지 차지환, 조재성 이런 새끼들이 안 터지는 경기는 끔찍합니다. 몰빵의 수준을 도를 넘어선 수준이에요. 오케이가 뭐 그래서 얼마나 여기서 쓸 게 없으면은 전진선이 십 점을 내는 경기도 간간히 보여요. 예. 그러니까 센터를 많이 활용한다는 거죠. 어거지로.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뭐 박원빈이 됐건, 예. 그 누구냐 진상헌이 됐건, 예. 뭐 전진선이 됐건 그 센터가 그렇게 활용도가 높을 수 있는 팀은 아닙니다. 오케이가. 예. 냉정하게 말해서 참 아쉽다. 그러니까 오케이는 제가 봤을 때 조재성이 되게 중요해요. 조재성도 사실 혼자서 서브 에이스를 찍을 수 있는 선수고, 예, 솔직히 공성률도 오십 퍼센트 넘길 수 있는 선수고, 확실히 그리고 차별화를 둘 수 있다는 건 되게 중요해요. 왼손 오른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아, 조재성이 좀 살아나면 오케이는 굉장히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 같다는 느낌을 듭니다. 근데 제가 어제 삼 화 대 한전 경기 때 제가 삼 화를 찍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삼화가 병신인 건 맞는데, 예. 우카 상대로 그때 개발렸다고 했죠. 그때 예, 김지한이 공성률 칠십오 퍼센트를 찍었다. 어, 그 정도로 삼화 리시브 라인은 씹창이다. 예. 근데 오케이 뭐 다른가요? 예. 오케이도 레오라는 미친 공격수가 한 명 있는 거지. 수비는 거의 뭐 대한민국 국가대표 축구팀 같은 기분이죠. 이건 뭐 브라질이랑 붙을 때 그 기분입니다. 예. 씨발 공만 잡으면 쫄려요. 코너에 누구 들어오면 어지럽습니다. 울 것 같아요, 씨발. 예. 수비는 똑같습니다, 여러분. 어제 나도 내가 삼화 프렌 주력으로 찍어놓고 일 세트 퇴근은 할 줄 몰랐는데 어, 기분이 좋더라고. 예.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예. 농구 일 쿼터 보고 딱 넘어가니까 한 여섯 점 차인가 이기고 있더라고. 뭐지 이거 하면서. 예. 어, 존나 깔깔거렸죠. 예. 후, 근데 갑자기 흥국이 삼 대 영으로 지려고 하길래 그때 쫄았잖아. 예, 솔직하게 말해서 설레발 치다가 또 뒤지나 했지. 예. 후, 어쨌든 간에 어제는 잘 먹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레오 잘해, 인정. 근데 너 말고가 사람 아니야. 예. 그래서 우카가 용병이 없다는 거에 너무 꽂히면 안 돼요. 나경복 정도면은 레오 발톱의 때 수준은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무릎까지는 가요. 턱 밑까지는 못 가도 무릎 수준까지는 갑니다. 경복이 족밥 아니에요. 예. 경복이 빈다리 핫바지 아닙니다. 예. 잔발이 아니에요, 경복이는. 근데 김지한이 요즘 같은 컨디션 폼이면은 조재성보다 낫다 봅니다, 저는. 예. 저 오 퍼센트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삼 대 아이비케이. 아, 씨발 너무 높잖아, 얘들아. 아, 그래. 대떡이는 안 나올 것 같아. 이전 라운드가 심지어 이 맞대결에서 아이비케이가 삼 대 영으로 이겼어요. 그래서 아마 대떡이가 안 나올 것 같은데. 너무하잖아, 이거는. 이건 솔직히 삼 대 일도 제가 봤을 때 언더 확률이 높아요. 얘네 종특이 지는 세트는 또 무기력하게 진단 말이야. 아이비케이나 인삼이나 둘 다. 특히 아이비케이. 아이비케이가 세트 전체적으로 경기는 많이 따요. 세트도 따고 승점도 따고. 예. 근데 이 새끼들은 질 때 너무 무기력하게 져요. 한 세트를 십몇 점짜리로. 예. 버리는 세트가 존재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듀스 안 나오면은 제가 봤을 때 사 세트도 언더예요. 예. 풀세트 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차라리 이것도 아까 농구랑 똑같아요. 승패로 가는 게 나아요. 근데 승패는 인삼 대 아이비케이 동전 뒤집기 수준 아닙니까 이거 씨벌. 예. 그리고 이 기업이 최근 경기 보면 알겠지만 김희진이 다시 맛이 갔어요. 예. 김희진의 건강이 다시 맛이 갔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또 김주양, 육서영 이런 애들 봐야 돼요. 아, 또 어지럽기 시작하죠 씨발. 예. 작년까지만 보고 더 이상 안 볼 친구들 또 봐야 돼. 육서영 일 라운드 때 좀 잘해가지고 제가 칭찬해줬거든요. 돌아갔어요. 다시 백업 되니까 예, 웜업 존에서 씨발 정말 핫팩만 달구다 보니까 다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일 라운드 때 잘했거든요, 솔직하게. 예, 팀은 족같이 졌지만. 예.
돌아가 버렸어요. 주양이는 똑같아요. 예. 주양이는 똑같고. 아, 아이비케이 어지럽습니다. 그렇다고 산타나 몰빵을 하기에 산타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은 안 되고요. 예. 표승주가 <laughs> 생각보다 올 시즌 제가 말했죠. 기대치보다 잘하고 있는 거지 절대값이 높은 선수는 아닙니다. 예, 표승주가 김연경, 이소영, 강소휘 이쪽은 아니에요. 예, 그냥 지금 어? 생각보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공격 분배를 많이 받고 있는 거지. 그만큼 떡블락도 존나 많이 당해요. 사실상 거의 벽철우급인데 지금. 예. 근데 공격 생각 분포가 높고 리시브를 생각보다 많이 가담을 해주기 때문에 그 포인트 같은 건 높은 거예요. 예. 현실적으로 참 아이비케이도 신기하다. cute하다. 예. 근데 인삼은 그냥 이런 cute함도 없습니다. 예. 이 새끼들은 호구다. 제가 어제 흥국대 지에스를 오버를 찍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죠. 지에스가 잘하는 건 아닌데 흥국도 어지러운 새끼들이다 요새. 예. 연승이지만 화끈한 게 아니다. 현대건설처럼 압도적인 느낌은 없어요. 걔들도. 예. 걔들은 조잡해. 솔직히 연경이 빼고는 조잡함이 좀 있어요 다. 예. 그래서 인삼도 여기도 엘리자베스 혹시라도 만약에 아 나 오늘 무릎 아파요, 아 나 허리 아파요 한번 하잖아. 이거 프로팀 수준 안 나옵니다. 끔찍해요. 제가 항상 말하죠. 인삼은 모든 걸 떠나서 일단 고민지가 리베로인 것부터가 말이 안 됩니다. 예. 일단 수비라는 개념을 좀 상실했어요. 이소영 죽어나갑니다. 이거 소영이 공격하라고 데리고 났는데 큰 돈 주고 수비만 하고 있어요. 공격은 엘리자베스가 다 해. 예. 근데 그걸 하지 말라고 말을 못하겠어. 인삼 풀세트 가끔 가다가 보잖아. 오 세트에 엘리자베스 공격 지분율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알아요 상대도. 그래도 지가 뚫잖아 어떻게든. 그리고 떡블락 당하면 지는 거고. 예. 아니 알아도 뚫는데 어떻게 씨발 케이타 메타를 하겠다는데. 예. 근데 나머지가 못한다니까. 이소영이 리시브 가담을 하고 맨날 서브를 받고 하다 보니까 공격을 가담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박혜민, 이선우. 씨발 걔들이 점수를 어떻게 냅니까 여러분. 어지러워져요. 예. 아 현실적으로 어지럽습니다 이 경기는. 예. 인삼 대 아이비케이. 솔직히 말해서 아이비케이가 정배를 받, 너무 개정배를 받아가지고 기분이 나쁘긴 해요. 너무 기분이 나쁜데 나는 진짜 인삼이랑 아이비케이 중에 내 목에 칼 대고 저 병신들 중에 오늘 누가 이길까요? 라고 하면은 그래도 기업 손을 들어줍니다. <clears throat> 족같지만 너무 정배라서 화가 나지만 그래도 둘 중에 한 놈이 누가 이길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래도 기업이지 않을까요? 하고 대가리에 총 맞고 뒤질게요. 예, 예, 그치. 기업입니다는 못하겠어. 기업일걸? 이라고 하고 그냥 총 맞고 뒤질게요. 씨발. 예. 현실적으로 음. 어, 씨발 이거 오버 적으면은 어, 씨발 내 의지 의도는 아닌데 오늘도 푸근하게 all over 적어주겠네요. 네. 김수지 결장이면 어떡하냐고. 그건 변수인데. 예. <clears throat> 씨발, 김수지 없으면은 김현정, 최정민으로 센터 해야 돼? 그건 변수인데. 일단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일단 오늘 경기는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고르는 데는 얼마 안 걸렸는데 정말 가기 싫게 생기긴 했어요, 죄다. 예. 아까 거 지우고. 음. <clears throat> 오늘이 십이월 이십일일 정산 됐어. 자, 수고들 하시고 나가기 전에 그 추천이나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나가기 전에 추천이나 한 번씩 눌러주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희진이는 만만하다기보다는 그냥 편한 감독이죠. 어떻게 따지면. 네. 성질은 내는데 큐타 귀엽지? 처음인데 어떻게 하시면 되냐고요. 음. 그러니까 최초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아까 저 그 사팔육공공님 저, 저 형님처럼 예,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투폴, 그러니까 맞췄을 때만 쏘면 되는 후불제인데 이 방은 처음은 당연히 먹튀 방지를 위해서 회원가입 개념으로다가 한 팔십사 개든 백 개든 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개념 신용 확보. 예. 그 다음부터는 원하시는 만큼 신청하시고 후불제로 쏘시면 됩니다. 틀리면 안 쏴도 되고요. 예.
엔지엑스 일이엠엔이오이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또 백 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용이 생기셨어요. 오늘 형 따라 누비 형님들이 많으시네. 그러니까 이제 미션 신청을 하실 수 있는 신용이 생기셨고요. 어, 그러니까 맞추면 그 투폴이면 예를 들어서 그 배구 농구가 국야 기준이거든요.
잘 부탁드립니다.
맞추면 이렇게 팔십사 개 쏘시면 되고요. 쓰리폴이면 백삼십오 개. 틀리면 안 쏴도 됩니다. 이제부터. 그러니까 오늘 지금 쏜 게 선불이 아니고 이제부터 맞추면 쏘시면 돼요. 틀리면 안 쏴도 되고요. 음. 방송 평균 한 세 시 한 이삼십 분쯤에 하지 않나? 예. 오늘은 근데 좀 늦었어. 아까도 말했지만 고민하다가 쉴까 하다가 예. 사십 분에 켰던 것 같은데? 예. 일단 오늘 또 신용 확보해 주셨으니까 퀵비 하나 드시고요. 음. 그렇지. 쉬는 건 주말에 쉬어야지. 그 배농 시즌 먹튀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아파요. 제가 배농 시즌 먹튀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벼룩에 간을 빼먹는 거예요. 자주 맞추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예. 어지럽습니다.
클린 시트가 몇 번 없다. 싹 다 지워진 게 한 두세 번밖에 없어요. 중간중간에. 야, 근데 막말로 하루 쉬는 날도 있고 월요일 아예 없고 한데 이 정도 적중률이면 존나 잘하는 거지 않냐 얘들아. 씨발 국야보다 잘 맞추는데 인간적으로. 동굴 왜 갔다 왔냐 나? 그때는 왜 못 맞췄을까? 음. 그지 그지. 음. 근데 그 신청을 하시고 가셔야 되는데 그 쪽, 아, 쪽지를 보내시거나 투폴인지 쓰리폴인지 미션 신청하실 거면 말씀을 해주시고 가셔야 됩니다. 예, 쪽지를 보내세요. 예. 아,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질미 질미 정산 타임. <laughs> 내년에 야구 더블유비씨부터 해서 큐트하겠구만. 더블유비씨도 아마 배트맨이 있겠죠? 월드컵도 있으니까. 예. 난 그게 진짜 궁금해. 일본 대 한국 붙으면 배당 몇 줄까? 예. 솔직히 말해서 올림픽, 프리미어 십이 이런 거는 좀 잔잔바리를 줬거든요. 일 점 삼, 일 점 사 줬거든. 더블유비씨 이거 좀 큰데. 예. 솔직히 말해서 일 점 이 몇 정도 예상하는데 매국 배팅을 할까 말까를 고민해야겠지. 예. 에릭 페데 뭐 그 한 일주일 전부터 기사 나더니만 뭐 결국 왔나 보지. 예. 근데 그때도 말했지만 페데라는 친구가 뭐 물부에서 풀타임 선발을 도는 정도의 상징성은 있지만 뭐 위력적인 공을 그렇게 던지는 스타일의 투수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그치. 솔직히 말해서 페데는 우리나라보다는 물부 쪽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나는. 구종도 다양하고 해서. 일본이 우승이진 않고 멕시코, 뭐 베네수엘라, 도미니카, 푸에르토리코, 미국 거의 전부 다 괴물 라인업이라고 봐야죠. 예. 그래도 야구를 좀 메인 테마로 하는 나라들은 어, 쿠바까지 해서 어, 그 한 여섯, 일곱 개 나라 정도는 거의 괴물급이라고 보는 게 맞죠? 솔직히 말해서 팔 강 뽑으라 그러면 우리나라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 더블유비씨 라인업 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 미국이랑 도미니카 두 개는 뭐 대놓고 당연히 super ultra best고, 예. 타선 라인업이 괴물들이죠. 예. 그런데다가 씨발 우리나라 국내 투수들을 넣으려고 하니 어지럽네. 예. <clears throat> 근데 일본은 경쟁력은 있지. 예, 아예 느낌이 다르니까, 결이 다르니까. 그렇죠. 더블유비씨는 다 강해요. 맨날 우리가 아시안게임, 뭐 올림픽, 프리미어 십이 다 그 메이저리그들 없는 대회만 보다 보니까 좀 삥따리 같아 보이는데 다른 나라들이 맨날 한일전만 하니까. 예. 더블유비씨는 메이저리그들이 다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구단 승인만 있으면. 예.
그치. 저희가 가장 최근에 더블유비씨 했을 때가 그 이천십칠 년도에 예, 네덜란드한테 우규민 개처 맞으면서 예, 개처 완료 진짜 개 박살났죠. 예. 심지어 첫 경기 이스라엘한테 연장 가가지고 따였죠. 임창용 쳐맞아가지고. 그때 이스라엘한테 진 게, 예, 조병신이긴 해. 예, 조시 자이드. 아직도 내가 투수 이름까지 기억합니다. 예, 그 자이드한테 삼 이닝 떡 먹혀가지고 연장에서. 음. 하, 뚜뚜뚜뚜뚜 빠딱빠딱 질미질미 정산타임 유튜브 업로드 좀 하고 있겠습니다. 근데 미국은 내가 봤는데 타자들은 미치긴 했어. 라인업 미쳤는데 생각보다 투수 라인업이 타자에 비해서 약해요. 어. 뭐 웨인라이트 들어가 있고 그렇잖아. 메릴 켈리 들어가 있고. 예. 투수 라인업이 생각만큼 세진 않아. 빠따 라인업에 비해서는. 물론 그것도 나중에 완전 확정 엔트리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투수 쪽은 빠따에 비해서 좀 약하다. 미국 타자 라인업은 괴물이던데. 경기를 봐야겠지. 막상 그 타선이 아무리 좋아도 그 큰 경기 가면은 점수가 그렇게 많이 안 나죠. 포스트 시즌도 봐봐. 결국엔 투수빨입니다. 단기전은 무조건 투수빨이에요. 예. 아무리 타선이 좋아도 상대 투수가 괴물 올라와 있으면 못 칩니다. 예. 아, 나 이거 안 끊었네, 슈발. 아.